근데 공구실에 있었던 것들이 좀 이상해요 수상해 이거 저번에 깨진 거네 윈도우 쭉 돌아봤는데 별거 없어요 일단 요거는 뭐냐 반딧불이 야 안되네 반딧불리나 아무것도 아니야 어? 너 누구야? <laughs> 교장이야 교장 나 <laughs> 교장 <laughs> 스텔스야 갑자기? 야 <laughs> 너무 신나게 틀린걸까? 이제 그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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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c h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토기저 카톡 깜짝 놀랐네. 아들 s <laughs> s 아켰잖아 <laughs> I just needed some air and space to walk. No, no explanations. Seeing Kate come up on that roof. Then seeing her come down. You. You saved her ass. Maybe saved Blackwell. Now don't get caught. Hmm. Um, you, you earned good dreams. Great. So how do I get past him to meet Chloe? 아... 어떻게 지나가냐? 다시 돌려봐 걸리기 전으로 아야왜 이렇게 느려 자 돌렸죠 아직 안 걸렸어요 아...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그지안 <laughs> 보일 <laughs> 리가 없잖아 <laughs> 그냥 산책 좀하려고요아안 <laughs> 통해. you saved her ass maybe saved blackwell now don't get caught. Going back inside you earned good dreams What he doing out here 클로이한테 또또 또 왔어 또. 아, 그렇게 보채지 마. 나도 힘들어. 여기다 여기서 뒷문으로 나가는 거야. 응? 처음엔 사랑이란 게안 되고요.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방법이 없잖아. 아숲 속으로 들어가 보자. 올라가 올라가. 아 올라가자. 야야야. 야. 토템 쪽으로. 어안 <laughs> 가지나요 이거? 설마? <laughs> 아왜못 가는데? 왜못 가는데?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 <laughs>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요. 안 가지죠. 아, 가고 싶다. 이야. <laughs> 안 돼요. 아, 저, 씨. 주장선생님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떻게 지나가? 방법이 없어. 어. 아, 미치겠네. 아, 쉣. <laughs> 저, 개 XX가. <laughs> 있어가지고 내가 지나갈 수가 없어. 아 시선을. 아니, 이 거리에서 뭐안 보이게 갈 수가 없잖아. 상식적으로. 딴데 좀 봐라. 촛보지 말고 아저씨. 에이, 까대미. 아이, 이거 어떻게 통과해? 말이 되는 소리해야지. 를내 무슨 어쌔신 그리드야? 아. 무 어쌔신크리드 게임도 아니고 이게 아이고 어떡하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걸로 봐서 여기 해답이 있는 것도 같은데 그러게요 진작에 죽었겠죠 <laughs> 야 도, 도끼가 있다 <laughs> 농담이고 어? 책이 있었는데 방금 책이... 책이... 아니구나 룩을 내가 바, 북으로 봤구나 그래요 <laughs> 룩을 북으로 봤어 아... 이거 어떡하냐 음... I know Samuel doesn't wear silky scarves 하. 큰일 네이 게임 하면서 딱히 막힌 적이 없었는데, 요건 좀 어렵네요. 그렇게 어려운 어드벤처는 아닌데. 아니, <laughs> 야, 이게 못 간다는 게 말이 돼? 에이. 봐봐. 보이지 않는 뭔가 벽이 있어.

아 이걸 어떻게 지나가 말이 안 되잖아 아 큰일났네 야클루이 니가 와서 저 아저씨 좀 해치워줘 걸리면 못 가요 걸리면 다시 뒤로 돌아가요 아 빡치네 <laughs> 인비지브 링크 <웃음> <웃음> 그게 왜나오니까 그게? 아니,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하지? 모르겠는데. 딱히 해답이 안 보여. 자로 들어간다고요? 아니야, 자러 들어갈 리가 없어. 게임 디자인상 그냥 시간 지나면 해결되는 게 있을 리가 없어. 그러면 재미가 없죠. 어, 벤치 진짜 기다리는 건가? 설마? 아닐 텐데, 난 무적이야. <laughs> 갔냐, 갔냐, 야, 걔 갔냐? 아우, 저거, 진짜, 씨. 내가 웬만하면 내가 어른 공경하는 사람인데, 내가, 씨. 아씨, 이봐요. 같이 잠이나 자라고요. 아, 어떻게 해야 돼, 진짜. 너 돌멩이 같은 것도 못 던지냐? 이거 못 망가뜨리나? 야, 부셔. 아이. 아, 큰일 났네. 모르겠다. 아, 이거 퓨즈를 망가뜨리면 되나? 사무엘이 좀 고생하라고 하고. 야, 퓨즈. 전기, 전기 퓨즈. 전기, 전기 퓨 음. 퓨즈, 퓨즈, 퓨즈박스. 안 돼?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이해가 안 돼. 설마, 해결이 불가능한 버그인가? 너 단서를 알고 있니? 야! 단서! 울티마님, 어서오세요. 미쳐버리겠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돌겠네. 그래, 이게 망가졌잖아. Maybe fix that 아이. <laughs> 그게 아니고. <laughs> 아. 어이구, 교장 저거, 잠안 자? 교장 선생님 잠을 안 자. 미쳐버리겠어. 아니 왜이 뒤로 돌아가지 못해 쉽잖아 아, fuck 어떻게 지나가 이렇게 멀, 멀쩡하게 보고 있는데 stop fuck Max. fuck I told you to get back to your room fuck. <laughs> <놀년 surtout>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어떨라고? <laughs> 매우 당황스럽잖아. <laughs> Big a 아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갈수 있는 곳이 없어요. 글루이한테 또, 또, 또 메시지 왔어. 아 나도 가고 싶어요. 아이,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어쩌라는 거야. 큰일이네요. 모르겠어요. Stop. fuck 아예이 뒤에 숨으면 안 보일 거야 그죠? 자 max <laughs> 에아 <에이. 웃음> 화난다 너무 하잖아 어떻게 그래서 기숙사 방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없고. 못 돌아가, 못 돌아가. 아니, 단서가 이것밖에 없거든요, 지금. 여, 여기밖에 갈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럼 여기가 열려야 되잖아, 상식적으로. 응? 여기가 열려야 되잖아. 안 열리냐고. <laughs> 해살이 아빠님 어서 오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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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니까 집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But tools. But tools. 이러면서 아무 도안 하고 drawer, not b <laughs> <laughs> m a g 아이고, 어쩐다. 다람쥐를 고용해서 교장을 없애라고? <laughs> 고용을 할 수가 없어. 야, 니가, 니가 좀 처리해줘. 나 기도할게. 걔 같은 거안 되고요. 에이. 아, 뭐야. 처음부터 이렇게 어려운 퍼즐 해놓으면 어떡해. 아예 진행을 할 수가 없잖아. 그리고 뭐 단서가 없어. 설마 버그인가? 설마 버그인가? 마지막 체크포인트로. 자, 메인홀 앞에서 기다린다. 자, 일단 이것들 앉았다가 일어나고 창문 확인하고 등불 확인하고 토템 확인하고. 다람쥐 확인하고. 똑같네. 특별한 거없고요 It's unlocked. I 안 열려. 클루이한테 메시지 오고, 이거 확인하고, 잡지 확인하고, <laughs> 서랍 확인하고, 공구 확인하고, 박스 확인하고, 저다 했죠. 이러면은 뭔가 단서가 나와야 되는데. 자, 나좀 지나갑시다. 교장 선생님. 네, 다람쥐 원래 움직였었어요. Are you serious? I'm toast if he sees me. You're not supposed to be outside your dormitory. You know. not Nothing, Ida I I Kate was going to jump to I just needed some air and space to walk. No, no explanations. Seeing Kate come up on that roof. Then seeing her come down. You, you saved her ass. Or maybe save Blackwell. Now don't get caught. 다람쥐 안 몰아지던데? 다람쥐가 그 뭐야 조조 조조 2부에 나오는 것 아시죠? 1분가? <laughs> 조조 1부에 나오는 2부에 나오는 것처럼 <laughs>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머리 부르드라고 다람쥐로? 야 일로와 음, 음. 아, 안 돼. 아니, 이거 말이 돼? 이거 어떻게 풀으라고? 반딧불이도 아무것도 안 되고, 아, 이 말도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 그러니까 완전 생물. 저도 그거 생각했어요. 카즈 안 되겠다. 우디 한번 어 라이프 이스트 스트레인지 에피소드 3 아니 전혀 알 수가 없잖아 이러면 아니, 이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 이 부분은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어디 보자. 어떻게 통과하는 거지? 보자. 어... 빨리 통과 좀 해봐라. 통과를 해라. 어, 뭐야? 어떻게 했지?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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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한 거지? 방금, 이 사람은 지나갔거든. <laughs> 난안 돼. 자, 봅시다. 어떻게 해서 지나가는지. 아, 나 바본가 봐. 개멍청한 듯. <laughs> 아, 왜이 생각을 못했지? 안녕! <웃음> 안녕! <웃음> <웃음> <laughs> 야, 이게 뭐야? 개, 개꿀 때리네, 이거. 아이씨. 아, 나 바본가 봐. <laughs> 아니, 어떻게 생각을 못했지? 아, 이게 쓸데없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어가지고 헷갈렸어. 솔직히 저 문만 없어도 맞췄다. 안 그래요? 괜찮아. Oh! Yeah, she's if... oh, yeah. just like I'm a scary punk ghost. More like a scary punk asshole. Hey, Chloe, I didn't exactly have the greatest day trying to keep my friend from jumping off the roof. I don't think I need you to prank me tonight, okay? Sorry, but you absolutely balls to the walls did save your friend. Kate saved yourself. I couldn't even use my power. My head felt like it was being crushed then i had no clue what to say to her on that roof don't be so modest rockstar kate is alive because of you you obviously said the right thing and your badass power is going to save us all <웃음> <웃음> and find out who almost killed kate we have to stop this from happening to anybody else oh yeah and somehow stop that tornado from wiping out arcadia bay right

그케이트에 대해서. 그렇지. 레이첼과케이트의 공통적으로 관련된 인간습니다 물론이죠. 그들은 이코패스처럼 다이빗은 이턴과 같은 여성들을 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녀를 잘모릅 It feels like Rachel is guiding us to the truth. Rachel so It scares me to think where she could be. Do you think she's Kicking it? Kicking it in Los Angeles? That would be the best-case scenario. She wouldn't leave without me, okay? And how often do missing girls turn up? We have to find Rachel soon. We have to. promise Promise we will. Like you said, it's time to start the search for clues. Now tell me what's your secret. 너희 비밀이 뭐야? Please, I present the spare keys to Blackwell. Oh. you are such a boss, Chloe. b 블랙웰 아카데미 키를 가지고 왔네요. 어, 여분 키. 자기 아버지이니까 그러니까 보안 요원이 갖고 있었나 봐요. We're in it to win it, Max. Get away. 오케이. 너랑 나랑 공범이라서 다행이야. <laughs>

i've got all the photos except one from max i'll give you a one-word sneak preview of max's photo selfie listen you've seen my entry you know it's better than that wouldn't that be so cool to hang out together in san francisco mark stick to mr jefferson victoria please and uh i haven't picked the winner yet you already love my work so it's not like you're playing favorites 야 이거 선생 꼬시는 거 봐. <웃음> <웃음> 지금, 지금 빅토리아가 선생 꼬실라 그래. 꾸실라 그러다잘 안되니까 빡쳤어 <목소리> <목소리> 선생님 어.. 멋있긴 하죠 응. 아티스트에다가 젊고 <목소리> 쿨하고